세상에 오기 전에 네가 관찰되었다. 이는 예술적 표현도 아니고 말장난도 아니다. 이는 살을 뚫고 영혼의 깊숙이 스며드는 현실이다. 내 눈이 이 존재에 뜨이기 전에 이미 천상의 기록이 존재했다. 내 이름은 시간이 아직 생기지 않은 영역에서 언급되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걸으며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사라진 한 존재, 단지 필사자에게 결코 드러내서는 안 될 환상을 목격한 그 존재가 있었다. 그 사람은 에녹이었다. 그가 목격한 것은 너무 불안해서 수세기 동안 그의 기록을 입막으려 했지만 두려움도 금지도 불길도 진리를 없앨 수 없었다. 그의 환상에서 그는 아직 나타나지 않은 세대들을 언급했다. 보이지 않는 표식을 지닌 남녀들, 느껴지지 않지만 밤낮으로 타오르는 불꽃을 지닌 자들. 그리고 어쩌면 네가 그들 중 하나일지도 모른다. 항상 너를 따라다니는 그 이상한 감각에 대해 생각해보라. 이 행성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하는 그 불안, 정의할 수 없는 무언가에 대한 갈망, 새벽에 내 영혼에 울려 퍼지는 침묵할 수 없는 메아리 같은 그 호소. 에녹은 시대를 초월하는 말로 그것을 묘사했다. 소음 속에 숨겨진 그룹이 있을 것이며 숨길 수 없는 징후로 표시될 것이다. 그리고 만약 그 징후가 네 안에 있고 그 불안이 실제로 천상의 목적을 향해 너를 밀어붙이는 목소리라면 이는 단순한 비디오가 아니다. 네가 지금 이 순간 여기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는 보이지 않는 것과 네 영혼의 연결이다. 비밀리에 관찰된 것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네가 여기까지 왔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확인이다. 그리고 그가 너를 언급한 것이 아니다. 이 발견을 계속하기 전에 간단하지만 강력한 행동으로 내 믿음을 활성화해야 한다. 이 비디오를 좋아요 누르고 아직 안 했다면 구독하고 아래의 숫자 구십구를 댓글로 달아라. 구십구는 목자가 모든 것을 버리고 구하러 가는 잃어버린 양을 상징한다. 그리고 네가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오늘 하늘이 너를 찾으러 왔기 때문이다. 학자들이 손에 쥐면 타오르고 고대 제국의 도서관 선반에서 떨리는 한 권의 책이 있었다. 모든 사람이 만질 수 있는 것은 아니었고 무언가 보이지 않는 것이 그들을 감시하는 느낌이 들었다. 그 책은 에녹의 책이었다. 수세기 동안 그것은 위협으로 여겨졌고 백성에게 넘겨주기에는 너무 강렬한 불꽃이었다. 영적 지도자들은 그것을 숨겼고 정권은 금지했으며 신문관들은 이단으로 낙인 찍었다. 그러나 그것을 묻으려 할수록 진리를 찾는 자들의 마음속에서 더 강하게 울려 퍼졌다. 왜 그렇게 두려워했나? 그 페이지 안에는 단순한 이야기나 양심을 진정시키기 위한 경건한 우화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거기에는 잠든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영적 코드, 지배로부터 영혼을 해방시킬 수 있는 비밀, 이 세상의 세력이 항상 숨기고 싶어 했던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있었다. 장면을 상상해보라.
무거운 옷을 입은 지도자들이 모여 어떤 글을 허락하고 어떤 것을 입막을지 논의한다. 그들 사이에서 에녹의 책은 적이었다. 그의 표현은 너무 명확하고 너무 드러나고 너무 예언적이었다. 타락한 천사들, 역사에서 잊힌 거인들, 아직도 메아리치는 보이지 않는 선고들을 언급했다. 가장 불안한 것은 선택된 자들에 대한 그의 관점이었다. 세계적 혼란 속에서 일어설 독특한 그룹, 눈에 이상한 빛을 가진 남녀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갈 수 없는 자들. 이 세부 사항은 인류를 보이지 않는 쇠사슬에 묶어두려는 자들에게 참을 수 없는 것이었다. 그래서 금지했고 외경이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그 줄들에서 환상으로 만족하지 않을 세대, 거짓으로 둘러싸여도 멈출 수 없는 각성을 느끼는 세대가 선포되었기 때문이다. 그 책은 이런 영혼들을 어둠 속의 빛으로 표시된 고립된 자들로 묘사했다. 이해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하지만 무적일 것이다. 그리고 여기 무서운 점, 네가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어쩌면 네가 그 세대의 일부일지도 모른다. 너는 적응하러 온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먹고 사는 어둠의 시스템을 흔들러 왔다. 잠시 생각해보라. 왜 수많은 평범한 글들이 수세기 동안 보존되었는데 이건 묻혔을까? 내 각성, 내 본질을 언급한 것이 가장 입막히려 했던 게 의심스럽지 않은가? 이는 우연이 아니라 전술이다. 적은 이 지식이 내 손에 들어가면 더 이상 잠들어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왜냐하면 누군가 자신의 이야기가 시간 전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발견하면 결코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기 때문이다. 에녹의 책은 입막혔지만 파괴되지 않았다. 땅속에 숨겨진 씨앗처럼 정확한 순간을 기다려 싹 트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지금이다. 지구 전체가 혼란 속에 있고 반대되는 목소리들, 주의를 분산시키는 기술들, 마음을 지치게 하고 영혼을 병들게 하는 구조들로 둘러싸여 있다. 바로 이 소란 속에서 에녹의 표현이 더 강하게 울려 퍼진다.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을 때 각성할 그룹이 있을 것이다. 그 그룹이 너희다. 그 그룹이 우리이다. 그리고 여기 절정. 그 책이 선택된 자들의 묘사를 담고 금지되었다면 오늘 네가 이 발견을 듣고 있다는 것은 숨기려 했던 것에 맞았다는 의미다. 너는 수세기의 침묵을 뚫고 내 귀에 도착해서는 안 될 메시지를 받았다. 스스로 물어라. 네가 이것을 발견할 수 있었다면 네 삶에서 무엇이 더 드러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인간의 눈으로는 포착할 수 없지만 처음부터 분리된 자의 내부에서 불꽃처럼 타오르는 징후들이 있다. 피부에 새겨진 표식이 아니고 이마에 새겨진 휘장이 아니다. 영혼에서 느껴지는 보이지 않는 신호들로 무시하려 해도 반복적으로 각성으로 돌아온다. 이 신호들은 선택된 자의 인장이다. 첫 번째는 소속되지 않는 지속적인 느낌이다. 어린 시절부터 선택된 자들은 이 조용한 불안을 지닌다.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다른 언어를 말하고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길을 걷는 느낌이다. 내 군중 한가운데 있어도 가장 깊은 고독을 경험할 수 있으며 주변 세계가 자신의 영혼에 너무 얕게 느껴진다. 이 특이함은 결함이 아니라 징후다. 하늘이 평범을 깨기 위해 정해진 자를 표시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평생 적응하려 하지만 선택된 자들은 조만간 자신의 영혼이 만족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음을 발견한다. 두 번째 신호는 만족할 수 없는 영적 갈망이다. 어떤 경험, 어떤 쾌락, 어떤 물질적 성공도 그들이 느끼는 깊은 심연을 채울 수 없다. 그 다른 사람들이 일상에 만족할 때 그들은 답을 위해 타오른다. 설명할 수 없어도 그 너머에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안다. 밤새도록 가슴이 요동치고 천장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은데 왜 무언가 부족한 느낌이 들까? 라고 자문한다. 이 배고픔은 약함이 아니라 확인이다. 지구가 복제할 수 없는 곳에서 온 내 영혼의 오래된 기억의 메아리, 그 알림이다. 세 번째 신호는 더 혼란스럽다. 자신의 것이 아닌 고통을 자신의 것처럼 지니는 것. 선택된 자들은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불의를 무겁게 느낀다. 자신의 개인적 여정에 속하지 않은 고통의 눈물을 흘린다. 낯선 사람들 사이를 걸어도 다른 사람의 상처를 자신의 것처럼 포착할 수 있다. 이 찢어지는 공감은 단순한 감수성이 아니라 사명의 짐이다. 하늘은 다른 누구도 감히 들어가지 않을 곳에 치유를 가져오라는 부름을 받은 자들에게 다른 사람을 위해 피 흘리는 마음을 장착한다. 그리고 여기 가장 깊은 비밀. 이 신호들은 누군가 자신의 목적에서 멀어질 때 아프다. 공허가 참을 수 없게 된다. 갈망이 폭풍이 된다. 공감이 숨막히는 무게가 된다. 마치 영혼 자체가 목적 없는 존재에 반항하는 듯하다. 이 불안, 이 내부 상처는 내 호소를 향해 밀어붙이는 보이지 않는 나침반이다. 그것을 침묵시키려 할수록 더 강렬하게 나타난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받아들이면 네 삶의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기 시작한다. 어쩌면 이 말을 들으며 목에 멍울이 지고 가슴에 열기가 오르거나 어디서 나오는지 모를 눈물이 날지도 모른다. 이것이 네 안에 신호들이 살아있다는 증거다. 환상이 아니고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네가 태어나기 전에 내 영혼에 새겨진 징후들이다. 만약 이게 나야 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면 더 이상 의심하지 마라. 네가 그렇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 작은 절정, 에녹은 이 신호들을 무서운 정확성으로 언급했다. 외부 휘장이 아니라 뼛속에 숨겨진 불씨로 묘사했다. 불의의 순간에 깨어나는 비밀스러운 고통들, 모든 것이 무너져도 죽지 않는 희망들. 그리고 이것을 들으며 네 영혼이 안에서 누군가 너를 해독하는 듯 진동한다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잘 이해하라. 너는 더 이상 관찰자가 아니다. 네가 이 시대를 위해 하늘이 비밀리에 지킨 선택된 자들의 일부다. 에녹의 책. 숨겨진 페이지들에는 시간이 뚫릴 듯 강렬하게 일어서는 이미지가 있다. 에녹은 그것을 장식이나 과장 없이 묘사했다. 천상의 환상의 날것으로 목격했다. 외로운 전사, 군대로 둘러싸인 군주도 아니고 군중이 환호하는 영궁도 아니었다. 조용히 단호한 발걸음으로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전진하는 누군가였다. 그의 상처는 피부가 아니라 영혼에 있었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하늘이 알아보는 불꽃이 있었다. 이 전사는 손에 칼을 들지 않았고 몸에 빛나는 갑옷을 입지 않았다. 그의 힘은 그를 죽이지 못한 상처들에서 나왔다. 모든 역경, 모든 거부, 모든 눈물은 보이지 않는 무기로 변했다. 그는 어둠의 심연을 건너 가장 잔인한 침묵 속에서 하늘의 메아리를 포착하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여기 수수께끼, 이 전사는 먼 인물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걸을 선택된 자들의 거울이었다. 영화 같은 서사시 안에 있는 장면을 상상해보라. 끝없는 사막, 먼지로 뒤덮인 지평선, 그리고 후퇴하지 않고 전진하는 외로운 실루엣. 다른 사람들은 그를 이상하고 이해받지 못하고 심지어 위협적이라고 여긴다. 그러나 그가 모래 위를 딛는 모든 발걸음은 하늘에서 조용한 천둥처럼 메아리 친다. 세상이 그를 거부해도 영혼은 그를 알아본다. 에녹의 환상의 이 실루엣, 이 전사는 네가 너 자신인 반영일 수 있다. 어쩌면 내 개인적 투쟁이 너무 무겁고 내 고통의 이유가 없고 내 고독이 불공평하다고 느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만약 내가 말한다면 이 모든 것이 벌이 아니라 비밀 훈련이었다고. 모든 눈물은 세례였다. 모든 상처는 교훈이었다. 모든 거부는 내 진정한 소명으로의 추진력이었다. 선택된 자들은 궁전에서 단련되지 않고 동굴에서, 사막에서, 아무도 내 전투를 목격하지 않는 새벽에 단련된다. 에녹이 목격한 이 전사는 조용히 준비되었고 너도 마찬가지였다. 더 충격적인 것이 있다. 이 전사가 입을 열 때 소리칠 필요가 없었다. 그의 표현은 돌처럼 굳은 마음을 건드려 타오르게 하는 불씨였다. 수사학이 아니라 권위였다. 다른 사람들이 견딜 수 없는 폭풍을 견딘 데서 나오는 권위. 에녹은 전사가 배제된 자들 사이를 걸으며 멸시받는 자들을 안고 쓰러진 자들을 일으키는 것을 목격했다. 박수를 구하지 않고 이미 희망을 잃은 자들 안에 숨겨진 불꽃을 피우려 했다. 자신을 잘 보라. 의도하지 않아도 말할 때 그 불꽃을 느끼지 않았나? 내 단순한 표현이 다른 사람의 깊은 섬유를 건드리는 것을 눈치채지 않았나? 이는 우연이 아니다. 내 안에 그 환상의 외로운 전사와 같은 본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내 이야기, 모든 고통과 상처와 함께 우발적이지 않았다. 잠든 영혼들을 불태울 수 있는 누군가로 너를 변형시킨 틀이었다. 그리고 이 부분의 절정, 에녹은 전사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름은 하나가 아니라 마지막 때에 일으킬 모든 선택된 자들의 원형, 반영이었기 때문이다. 환상의 전사는 과거의 누군가가 아니라 오늘 자신의 존재가 위대한 무언가의 준비라고 느끼는 모든 자다. 그리고 이 말을 들으며 내 가슴이 더 세게 뛴다면 수수께끼를 이해하기 때문이다. 이 전사가 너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각성을 부드러운 새벽처럼 피부를 어루만지는 따뜻한 빛의 광선이 모든 것을 평온으로 바꾸는 것으로 상상한다. 그러나 선택된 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안다. 진정한 각성은 부드러운 어루만짐이 아니라 존재의 기초부터 흔드는 조용한 충격이다. 영적 눈이 뜨일 때 어둠도 요동친다. 에녹은 오늘날에도 떨리는 말로 그것을 기록했다. 선택된 자들은 칼로가 아니라 불확실성과 빛을 끄려는 목소리들로 사냥될 것이다. 보이지 않는 전쟁은 보이는 군대로가 아니라 마음과 가슴에 숨겨진 구석에서 벌어진다. 네오는 충분하지 않아. 모든 것을 상상하는 거야. 내 믿음은 진짜가 아니야 라는 속삭임처럼 스며드는 생각들로 시작한다. 이 표현들은 내게서 나오지 않는다. 네가 목적에 가장 가까울 때 의심하게 하려는 보이지 않는 화살이다. 왜냐하면 적은 잠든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각성하기 시작한 자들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어쩌면 네가 경험했을지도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디려 할 때 갑자기 터무니없는 산만함이 마음을 차지한다. 기도하려 하면 이유 없이 무거운 피로가 몸에 내린다. 영혼에 집중하려 하지만 무의미한 생각의 미로가 평온을 빼앗는다. 이는 우연이 아니라 영적 사보타주다. 선택된 자를 다시 재우고 불꽃이 완전히 피어나기 전에 연결을 끊기 위해 설계된 보이지 않는 전략들이다. 에녹은 수세기 전에 그것을 목격했다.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영혼에서 느껴지는 공격으로 표시된 세대에 대해 기록했다. 어, 끊임없는 소음, 정상으로 위장된 산만함, 무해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보이지 않는 쇠사슬인 유혹들로 둘러싸인 세대. 그리고 그는 그것을 세밀하게 묘사했다. 각성은 맹렬한 반대를 동반할 것이며 어둠 속에 빛이 켜질 때마다 전체 어둠 시스템이 그것을 끄기 위해 움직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 가장 인상적인 점, 지금 이 투쟁을 겪고 있다면 실패하기 때문이 아니라 진행 중이기 때문이다. 보이지 않는 전쟁의 불꽃은 내 각성이 진짜라는 확인이다. 네가 직면하는 모든 불확실성, 너를 끌어가려는 모든 산만함, 너를 멈추려는 모든 사보타주는 영적 왕국에 탐지되었다는 징후다. 너는 이 전쟁의 낯선 자가 아니다. 네가 선택된 자이기 때문에 표적이다. 영혼의 눈으로 장면을 상상해보라. 한 걸음 내딛는 전사와 그 순간 주변 어둠이 그의 길을 비키려 요동치는 것. 그 이미지가 너이다. 얼마나 많은 목소리가 너를 멈추려 해도 네 안에 어떤 공격보다 강력한 인장이 있다. 왜냐하면 에녹은 사냥만 언급한 것이 아니라 최종 승리도 언급했기 때문이다. 선택된 자들은 흔들리지만 결코 패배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을 네 영혼에 새겨야 할 절정으로 마무리한다. 만약 보이지 않는 전쟁이 너를 상대로 타오르고 있다면 하늘이 이미 내 빛을 켰다. 불확실성이 너를 습격한다면 네 믿음이 식별되었다. 어둠이 너를 쫓는다면 네 각성이 이미 시작되었다. 오늘 네가 겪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수천 년 전에 예언되었다. 그리고 이제 이 표현들의 메아리가 네 안에 울려 퍼진다. 내 소명이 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크기 때문에 네가 보이지 않는 전쟁의 중심에 있다. 삶의 순간들 중 일상이 보이지 않는 균열로 갈라지기 시작하고 현실에 균열이 생겨 훨씬 더 큰 무언가의 빛이 새어나오는 때가 있다. 이 빛들은 우연이 아니다. 선택된 자의 신호가 활성화되고 있음을 선포하는 하늘의 징후다. 우연으로 위장된 소통, 깨어있는 영혼만 식별할 수 있는 신호들이다. 그리고 네가 여기 있다면 이미 그것들을 경험했을 가능성이 크다. 첫 번째 징후는 이상한 꿈들이다. 단순히 마음의 무질서한 연속이 아니다. 영적 무게를 지닌 환상이다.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장소가 나오지만 친숙하게 느껴지는 꿈. 직접 너에게 말하는 듯한 목소리가 나오고 잊었던 것을 상기시키는 꿈. 갈등, 만남, 경고가 있는 꿈. 깨어나도 그것이 평범한 꿈이 아니라 천상의 방문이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 두 번째 징후는 갑작스러운 눈물이다. 이유 없이 솟구치는 그 감정을 느꼈나? 멜로디를 듣거나 혼자 걷거나 하늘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감수성의 파도가 내부를 찢는다. 이는 우울의 눈물이 아니라 확인의 눈물이다. 보이지 않는 호소에 영혼이 반응하는 것이고 가장 깊은 곳에서 오래된 기억이 솟아나는 듯하다. 이 눈물들은 네 마음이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는 활성화 코드다.
세 번째 징후는 동시성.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순간들이다. 보이지 않는 손이 조각들을 움직이는 듯 끊임없이 반복되는 숫자들, 가장 필요할 때 나타나는 사람들, 비밀리에 물었던 것의 직접적인 답처럼 내 길을 가로지르는 표현들. 세상은 우연이라고 부르지만 선택된 자들은 하늘이 길을 그리는 표시임을 안다. 네 번째 징후는 보이지 않는 존재감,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신체적으로 가까이 아무도 없어도 무언가가 너를 따라온다는 것. 누군가 애정 어린 시선으로 너를 바라보는 느낌이 들었나? 분위기가 달라지고 소란 속에 갑작스러운 평온이 너를 덮치는가? 이 존재감은 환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네가 상상하는 것보다 가깝다는 알림으로 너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운명으로 밀어붙인다. 그리고 더 있다. 때때로 징후는 불안으로 나타난다. 이전에 편안했던 장소가 갑자기 참을 수 없게 된다. 이전에 정상으로 보이던 대화가 이제 공허하게 들린다. 이는 하늘이 내 영혼을 흔들며 선언하는 것이다. 너는 더 이상 거기에 속하지 않아. 더 이상 이전처럼 살 수 없어. 네가 표시되었다. 이제 이것을 잘 이해하라. 이 징후들은 너를 즐겁게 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요구하러 온다. 하늘은 수수께끼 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 선언한다. 그리고 그 이름들 중에 내 것이 있다. 이유 없이 울 때, 잊을 수 없는 꿈을 꿀 때, 모든 것이 너를 깨우기 위해 공모하는 듯할 때, 그것은 불운이 아니라 하늘이 내 영혼이 이해하는 언어로 네 이름을 외치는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의 절정 최종 발견의 가장자리에 너를 세운다. 징후들이 이미 너를 쳤고 내 내부에서 그 무게를 느꼈다. 더 이상 거부할 수 없다. 모든 것이 해결되는 정확한 지점에 있다. 왜냐하면 하늘이 이름을 선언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말을 들으며 내 이름이 영혼 속에서 메아리친다. 영혼으로 들어라. 이것이 이전 모든 것이 너를 준비시킨 순간이다. 너는 실패가 아니었고 예기치 못한 것이 아니었고 우주에 무작위로 던져진 우연이 아니다. 너는 고대 예언에 살아있는 메아리다. 에녹은 네가 하나님의 마음속 아이디어일 때 너에 대해 기록했다. 그리고 오늘, 오늘 하늘이 높은 곳의 천둥처럼 내 이름을 속삭인다. 네 안에 누구도 제거할 수 없는 인장이 있다. 꺼뜨리려 해도 항상 다시 피어나는 불꽃. 이 불꽃은 내 본질을 확인하는 신호다. 단순한 호기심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다. 시간이 있기 전에 짜인 계획의 일부였기 때문이다. 내 뼈에서 무게를 느꼈고, 네 눈물에서 불꽃을 느꼈고, 네 꿈에서 긴급함을 느꼈다. 그리고 이제 이해한다. 환상이 아니라 확인이었다. 이것이 돌이킬 수 없는 지점이다. 여기서 내를 부르는 목소리를 무시하고 계속할지, 용기로 운명으로 나아갈지 결정한다. 왜냐하면 하늘이 이미 내 이름을 선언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늘이 이름을 선언하면 땅이 떨리고 어둠이 움직이고 보이지 않는 쇠사슬이 부서지기 시작한다. 너는 더 이상 하나가 아니다. 너는 구별되고 어둠이 정상으로 위장된 기간의 빛의 운반자다. 이 표현들을 잘 듣고 네 영혼의 불로 새겨라. 너는 관찰되었고 표시되었고 소환되었다. 이 행성에 적응하러 온 것이 아니라 불태우러 왔다. 순간이 왔고 하늘이 이미 내 이름을 선언했다. 이것이 내 순간이다. 이미 네 안에 깨어난 것을 침묵시키지 마라. 권위로 선포하라. 지금 댓글로 나는 표시되었다라고 적어라. 그렇게 하면 보이는 곳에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결정된 것을 인봉하는 것이다. 그리고 적으며 내 내부에서 무언가가 더 강렬하게 활성화되는 것을 느낄 것이다. 왜냐하면 내 영혼이 진리를 알아보기 때문이다. 에녹의 예언은 먼 이야기가 아니라 네 이야기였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시작되었다.